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쏘입니다. 내 목소리가 이러죠. 지금은 아침 일요일 아침 여덟 시입니다. 제가 어제 초연 라꾸 방송을 두 시쯤에 끝났는데 그때 끝나고 잠을 아직까지 못 잤습니다. 아, 약 먹기도 싫었습니다. 약 먹고 자야지 되는데요. 그것도 싫고 그냥 졸다 깨다 졸다 잠을 못 잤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제가 여기 저희가 저희 주방이에요. 여기가 주방이, 아이고 여기도 또, 또 보이시죠? 항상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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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인데요. 오늘은 라꾸분이 아니라요. 쏘쏘도 일반분을 키워요. 일반분을 키우는데 그동안 이제 라꾸분을 일 년 동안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제 오늘은 라꾸분의 소소한 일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기잖아요. 저도 일반분이 있으니까 보여드려야지 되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말로만 나도 일반분 써, 일반분 써 그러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일요일에 잠깐 잠은 못 자고 목소리는 걸걸대죠. 죄송합니다. 이 보름달 떴지요. 요거는 생장등입니다. 요거 일반분이라 아우 더 이상 안 올라가요. 이렇게 보시면 제 주방인데요. 이건 다 일반분이에요. 요거는 제가 또 여기다 또 이렇게 합식을 해놨죠. 또 이렇게 합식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키워요. 이렇게 여기다 생장등 해가지고요. 주방인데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제가 맨날 미니분이 있다. 여기 다 이게 예은분 미니분이에요. 여기가요. 쭉 이렇게 있습니다. 저 뒤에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오배사 보이시죠? 오배사 공작새님이 주신 거. 이건 옛날에 제가 아직 일 년 넘은 거. 자라지도 않아요. 요렇게. 지금 온도는요. 비교봐라. 십삼 도, 십삼 도, 십삼 도예요. 발음 다 돼, 발음 다 돼. 아, 여기가 동쪽이에요. 햇빛이 지금 저쪽으로 비쳐요. 이렇게 보면요. 아유, 창문은 더럽죠. 괜찮아요. 더럽게 봐주세요. 밑에 보세요. 마사 보세요. 아주 잔뜩 있어서 저 뒤에는 라꾸분을 좀 놔두고 여기는 쭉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예은분 이렇게 요거 다 쌍이에요. 보세요. 아유, 저 뒤는 손도 안, 안 가고 나중에 나중에 치울게요. 여러분. 봄에 올라가면. 그래서 저도 일반분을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요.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합식이라 그랬죠. 합식이고요. 제가 요 분이 토분이 초창기 산 게 큰 게 있어요. 요거, 요거는 라울을 심어놨죠. 여기 뚱이 분홍색은 뚱이 세 개 주고 더 두 개 가졌어요. 까만색으로 라울을 심어놓고요. 요 안에 보세요. 요거는 저기예요. 바위솔. 이거 진짜 오래돼서 저쪽에는 이제 남은 저기들 또 보면 또 여기 화분이 또 있습니다. 보세요. 이거 쌍이에요. 두 개. 요거는 그거잖아요. <laughs> 그거요. <laughs> 모르겠다. 이것도 겁나 오래돼서 이게 뚱이 큰딸이 네일아트 가게 할 때 조그만한 걸 이제 못 키우니까 죽인 거예요. 그래서 조그만 걸 준 건데 제가 이렇게 다 키워놨어요. 그래서 얘는 여기 이것, 이것도 있죠. 이게 화분이 되게 커요. 그래서 여기는, 그리고 항상 여기는 주방인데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제가 쓰는 일반분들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쏘쏘도 일반분을 씁니다. 맨날 집에 일반분 쓴다 쓴다 해놓고선 한 번도 안 보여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런 것들은 다 합식이니 이제 국미 종류니 이런 것들 다 일반분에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일반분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리고요, 제가 이거 일반분, 아 잠깐만요. 이게 우리 공작선님이 주신 건데 일반분이 이거 이거 여러분 아시죠? 예운분에 요거 다리 남겨놨어요. 그때 팔 때 다 팔고 서비스로 주고, 이런 조그만 화분은 왠지 그거 있잖아요. 왠지 뒷골이 땡기면서 아 요거는 안 줘야지 되겠다 그러고 모아놓은 게 요런 거예요. 그래서 요런 게 있어요. 그다음에 요 큰 거는 빼놨습니다. 토호분이잖아요. 너무 귀엽잖아요, 애들. 철철철철철철철철. 우리 뚱이 찾아볼까? 어디 보자. 야 뚱, 너 이거 너요. 아니 이게 나고 이게 뚱이에요. <laughs> 야 뚱아, 우리 뚱이 찾아볼까? 이런 재미도 있습니다. 어디 볼까? 요거 콧구멍 실룩실룩 하는 거. 요거 뚱이에요. 이거 어디 저 저예요. <laughs> 맨날 웃죠. 그래서 이런, 이런 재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도 이렇게 일반분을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미니분을 쭉 해서 쓰고, 이쪽이 아침에 주방 쪽인데 이쪽이 아침에 이제 햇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얘네들을 여기다 놓고, 그다음에 그 달, 달따구리 하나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이제 또 일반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반분 미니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거진다 옛날에 산 건데 요거는 안 파는 거죠. 당근에 다 팔았는데요. 얘네들은 안 줬어요. 그리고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저쪽으로 가면 이제 뭐 새꾸내고 그런 거, 잠깐만, 이게 저희 집 지나가는 거예요. 잠깐만요. 조심조심. 여러분 어디로 오세요? 여기는 저기 현관 앞인데, 야 문 열어봐. 여기 또 있습니다. 보세요. 아 여기는 이제 딱 들어오면 현관 앞인데요. 여기 일반분이 <laughs> 또 있죠. 여기가 이렇게 잠깐만 뿔따구 좀 빼볼게요. 얘가 이제, 얘가 이제 자꾸 나가면 안 돼요. 여기도 보면 요거는 예은분 사각이에요. 조그만 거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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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요건 겁나 조그매요. 이거 이게 진짜 콩분이에요, 여러분. 기댕겨 보세요. 아유 또 기댕겨 보세요. 나온다. 또 기댕겨 보세요. 나와. 아유 요거 되게 조그매요. 보세요. 요거 <laughs> 겁나 조그매요. 그래서 요렇게 남는 거 이런 거 해가지고 요거 옛날에 어디 쿠팡에선가 어디선가 이렇게 뭉탱이로 파는 거. 그래서 요, 요거는 왜 불이 또 나갔어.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응. 그래서 요것도 기다란 거라 이렇게 쌍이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사놓은 거 지금 이런 거 떨어진 거 심기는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인테리어식으로 다 이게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있는데요. 햇빛이 들어오든 말든 뭔 상관입니까? 그냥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또 있습니다. 요 미니분이요. <laughs> 이게 인하공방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요런 거 이렇게 갖다가 음, 그러니까 제가 요런 거를 왠지 다 남겨놓고 싶었어요. 이렇게 남겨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여기도 이렇게 많죠. 그래서 이것도 저도 일반분을 이렇게 써요. 해가지고 일반분에서도 이렇게 새끼들 작은 애기들 이렇게 자라요. 그리고 이렇게 쏘쏘가 이렇게 키우면서 키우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여기도 다이가 하나 있어요. 이거 들어오면서. 그리고 그동안 이제 제가 그게 있잖아요. 뿌리를 갖고 오면 이제 뚱이내서 많이 갖고 오면은 <clears throat> 뿌리도 자르고 목대도 잘라가지고 이거 이거 아프리카 이거 예, 고, 사막 고구미 옛날에 제가 항상 그랬죠. 이렇게 해놔요. 근데 뿌리를 다 자르면 어떻게 놓냐. 그 뿌리 자르면 애들이 저기가 뿌리가 나게 해야지 되잖아요. 근데 화분이 뭐 그다지 놓지를 못해서 이, 이거 이거 한참 많이 보세요. <laughs> 이거 종이컵 저는 뿌리를 다 이렇게 내려요. 이거 다, 다 뿌리를 자른 거예요. 아유, 잠깐만요. 얘는 좀 있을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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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둥을 잘랐어요. 요번에 갖고 온 게 어제도 갖고 온 게 뿌리가 이래가지고 밑둥을 자르고요. 이거는 좀 이것도 이렇게 밑둥 조금 요거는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얘 잠깐만요. 센서야. 네, 네. 요거는 제가 오래전부터 해놓은데 뿌리가 났습니다. 이렇게요. 났죠? 요게 이게 여기는 포롱포롱 해도요 뿌리가 났어요. 요런 거는 나중에 이제 봄에 올라가서 그 저는 이렇게 종이컵에다 뿌리가 났죠. 이렇게 그 종이컵을 이렇게 뚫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공기 통하게 해서 이렇게 다 또 뿌리가 났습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흙이 안 심어주니까 애들이 뿌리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아니 얘 잠깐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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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갔죠? 어? 어? 아, 숟가락. <laughs> 그래서 요것도 공작새님이 주신 거예요. 계룡산 다이아몬드인가 그건데요. 요것도 제가 뿌리를 너무 커서요. 보니까 뿌리가 오래되면 그런가 봐요. 이렇게 잘랐습니다. 갖고 와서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또 주는 거죠. 이거 뭐 나중에까지 봄까지 둬야지 되겠죠. 오늘도 이 고모도 있죠. 오늘도 우리 집인데 못 뛰어요. 잠도 안 오고요. 밤새 뒹굴뒹굴 와, 잠 못 자니까 미치겠습니다. 그래서 약을 또 안 먹어봤어요. 하루라도 건너뛰려고요. 그래서 이것도 갖고 온 거예요. 잘랐죠 제가요. 근데 제가 잠을 못 자고 지금 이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쏘쏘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요거, 그러니까 쏘쏘도 일반분을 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세트 세트 네 세트해줘 깔아줬고 깔아서 하는 폼상폼상 쏘쏘입니다. 이 아침부터. 예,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날 이렇게 약간의 맨날 그러잖아요. 아니 저도 일반분 써요. 저도 일반분 써요. 그러는데 한 번도 안 보여준 거예요. 아직까지. 이렇게 정확히는. 그래서 오늘은 그러니까 일요일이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쏘쏘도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두 개는 어디서 많이 보셨죠? 행복한 꽃그릇이고요. 요거 보세요. 요건 진짜 진짜 여러분 진짜 조그매요. 요거요. 와, 이런 이거 보세요.
이것 좀 길죠? 이거 조그맣고 긴 게 있는데 이건 두 개씩 나올 때 이거 단단히 잡혔어요. 보세요. 근데 윗자 라자 딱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는 새끼가 어디서 떴는데 이렇게 집어넣은 것 같아요. 좀 됐어요. 이렇게 단단하게 박힌 애들은 좀 된 거고요. 이것도 요런 애들 이렇게 다 해가지고 어우 진짜 해서 되게 조그매요. 이건 어제 뚱이가 준 거예요. 뭐, 뭐, 뭐 망고금인지 몽고금인지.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일반분에 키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 제가 진짜 <laughs> 라꾸분에 다 쓰겠습니까? 대신 이제 저는 라꾸분도 미니분이고 소분이지만 이제 이런 일반분인, 이게 일반분도 다 미니분이고 소분입니다. 이제 큰 걸 안 쓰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건 지금 다 말리는 중이고요. 뭐 저 통풍이 안 되네 그런데 통풍 잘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또 제가 잘라서 적심해 놓은 겁니다. 적심이라 그럽니까? 이게 하도 크고 네벨레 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아직 뿌리가 안 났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요. 아침부터 오늘은 쏘쏘가 바지런하게 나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잠도 못 자고 또 횡설수설하죠. 근데 오늘은 이렇게 쏘쏘가 약간의 라꾸분을 약간 그거 있잖아요. 아, 말 버벅대 버벅대. 그거 그거 맨날 이제 라꾸분만 저도 오늘은 이제 쏘쏘도 이렇게 일반분에서 이렇게 키운다. 예, 잠깐 센서야. <laughs> 자주 미치겠네. 그래도 통풍이 잘 되고 그래서 여기는 조그만 분들이니까 뭐 굳이 뭐 저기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미니화분이니까 제가 여기는 생장선도 안 달았어요. 그냥 한번 키워보는 거예요. 그냥 여기는 이렇게 이것저것 다 해봐야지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쏘쏘가요. 쏘쏘도 이렇게 키운다. 이제 그런 걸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남들은 주방에서 밥 해 먹는다 그러는데 저희는 주방에 다 이렇습니다. 이렇게요. 아우, 저 나무 주걱 겁나 많죠 저거요. 그냥 <laughs> 뚱이 그냥 저기 하면 그래서 그 요거는 불을 생장등은 요거는 이제 저기라 좀 그래요. 문을 항상 이렇게 요즘에 저는 이 주방 문을 열어놔요. 밤에는 밤을 조금만 닫아놓고. 그래서 얘네들도 잘 자라죠. 음, 이것도 진짜 많이 자랐어. 얘네들은 좀 큰 애들, 큰 애들을 여기다 심어놓고요. 라울이요. 이번엔 라울도 잘 자랍니다. 뚱이가 사준 거예요. 제가 죽였다 그래서요. 음, 얘가 수투키인가 뭐 그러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아침은 쏘쏘가 아유 또 딸꾹질이 나오네. <laughs> 쏘쏘가 야, 야 너 썸네일 좀, 와 햇빛 봐. 썸네일 좀 잡아봐라 지발. 맨날 다리만 보여줄까 이렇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쏘쏘가 잠깐에 일요일입니다. 잠깐에 잠도 못 자고 지금 목소리도 가고 감기 기운이 있는지 목도 아프고 콧물도 질질 나는데요. 저는 안 아파요. 겁나 건강합니다 여러분. 아유 제가 뭐 약발이가 뭐 아프겠습니까. 그냥 <laughs> 그래가지고 오배사 너무 귀엽죠? 진짜 너 오배사 진짜 귀여워요. 보세요. 근데 지금 아, 이, 이 햇빛을 제가 이렇게 본 게 <laughs> 진짜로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다육이 내려오고서부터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딴 데는 다 커튼을 썼어요. 저희 집에 암막 커튼을 다 쳤어요. 제가 그래야지 잠을 자니까 암막 커튼을 쳤는데요. 요 주방만은 불날까비 <laughs> 가스가 옆에 있어서 커튼 그런 걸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이렇게 다 해놓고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밥은 뭔 밥입니까? 이렇게 다 얘네들 그냥 살아라 그러고, 그래서 저도 쏘쏘도 이렇게 일반분을 씁니다. 여러분 이제 항상 같이 비교하고 해봐야지 되겠죠. 근데 물을 다 준 애들이에요. 여기도 좀 이렇게 이렇게 있지만요. 애들이 다 물을 준 애들이거든요. 보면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어쩐지요. 저희가 큰 화분을 쓰면 물이 잘 안 마르니까 제가, 그러니까 제가 라꾸분만 소분을 미니분을 쓰는 게 아니라 옛날부터 이렇게 미니분을 좋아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오늘은 쏘쏘가 이렇게 이른 아침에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항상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와, 날이 지금은 몰라요. 밖에를 안 나가봤는데요. 추운지 안 추운지는 모르는데 이게, 이거, 이거 고무옷을 입고 있어서요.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 좋은 주말 되시고요. 토요일 라꾸화분은 토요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판매방이 열립니다. 오늘 일요일 저녁 여덟, 아우 이제 또 끝날려면 발음이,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침에 제가 이런다니까요. 잠을 못 자고 버벅대는데요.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잠깐 자꾸 흔들리죠. 제가 자꾸 이렇게 흔들리면 핸드폰도 인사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잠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이따 저녁 때 라꾸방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쏘쏘였습니다.